현재도 상승장에 있는 아파트라 인테리어 완료 후 주변 전세 시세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우상향하여 전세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이전에 대장티비 멘티님이 낙찰받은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낙찰 이후 명도 과정에서 무리한 이사 비용 약 육백만 원을 요구했던 경매 물건이었죠. 그래서 명도 최고의 전문가인 제가 직접 나서서 단숨에 명도 협상을 완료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 낙찰자분이 강제 집행을 진행을 하면 음. 평당 십만 원 선에서 집행이 돼요. 음. 그러면은 저희가 전용 면적 열여덟 평이거든요. 음. 백팔십만 원만 내면 강제 집행이 되는 집이에요. 그러면 원하시는 부분들 말씀 저한테 편하게 주시면, 네, 편하게 말씀 주세요. 음.
저희가 보일러 이게 이체비용이고
제일 가격 칠십오만 원이에요.
아,
그,
그리고 이게 삼월 이게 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이잖아요.
얼마 안 됐네요.
예.
여기 이 유리창이 이 유리창이 지금.
음. 샤시 틀은 내두고 유리창 다 바꿨네요. 어, 일부 수리나 보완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일정 부분 좀 지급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보여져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명도 협상 후 내부를 방문했는데 집 내부는 처참했습니다. 기존 전세를 구성한 임차인 분이 약 팔 년 이상 거주한 상태라 노후도가 심각한 상태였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그 모델 그대로인데 어, 좀 지저분합니다. 상당히. 싱크대는 전체적으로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좀 지저분한 부분들도 있고 합이나 유격이 좀 안 맞는 부분들도 있고, 이거 보세요. 닫아도 닫히지 않는다는 거죠. 어. 거울이 약간 미스다, 그죠? 어, 수건고리는 너무 작고 일체성으로 바꾸는 게 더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유격이 안 맞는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한번 체크해봐야. 그래서 우리 대장티비에서 주거용 부동산의 가치 상승의 끝에 있는 인테리어를 통해 가치를 올리는 컨텐츠를 제작하기로 하였죠. 평형대는 이십육 평의 아파트이며 샤시 제외 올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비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총 인테리어 비용은 천이백만 원으로 지출되었습니다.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올릴 수 있도록 인테리어를 하였고, 지금 그 노후된 아파트가 현재 새롭게 탈바꿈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십 년 된 노후 아파트가 어떻게 탈바꿈 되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만나는 부분이 현관입니다. 즉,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게 되죠. 그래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곳이기도 합니다. 낙찰 후 처음 집에 방문했을 때 바로 보이는 곳이 올드한 신발장이었습니다. 우드 소재로 되어 있어 찍힘이나 패임 등의 흔적이 많았죠. 그 외 수납 공간도 현저히 부족하여 신발 보관에 대한 애로사항도 존재하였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전체 교체를 진행하기로 하였죠. 무광 화이트의 일체성 신발장으로 전체 교체하였고 중간에 전신 거울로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어떠세요? 기존보다 훨씬 세련돼 보이시죠? 언제 한번 신발 넣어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중문 같은 경우 합이 잘 맞지 않아 완전히 닫히지 않았고 문을 열고 닫을 때 일부 소음도 존재했습니다. 이 또한 집안의 첫인상이기에 리폼보다는 교체를 통해 작업을 진행하기로 하였죠. 기존 중문을 철거해 보니 중문과 신발장 라인이 애매한 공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또한 과감히 철거 후 가벽을 세워 현관과 신발장 라인을 보강하여 중문을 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교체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 이유는 이번 컨텐츠 특성상 최저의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만들 수 있는 인테리어를 해야 하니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부분을 리폼하면서 개선하려고 하였죠. 하지만 바닥 레일 전체가 고장나 있었고 경첩 또한 일부 파손되어 전면 교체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중문이며 미스트 유리로 설치하여 강약 조절과 보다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색상은 역시나 제가 선호하는 색 black and white로 작업했죠. 약간 목욕탕 같은 느낌인가요? 저는 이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중문 설치 비용은 약 백이십만 원 정도가 지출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관의 타일 부분입니다. 기존 타일 상태는 크랙, 줄눈 오염, 심지어는 깨진 부분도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황색 타일이었죠. 제가 심각하게 싫어하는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전부 덧방이 아닌 철거 후 새 타일로 교체하였죠. 베이지 톤의 육백에 육백 타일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타일은 다른 공정도 있으니 뒤에서 한 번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정말 들어가고 싶은 현관으로 새롭게 탈바꿈되었습니다. 자, 그럼 요리와 식사를 제공하는 공간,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이번 노후된 아파트의 주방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음식을 요리하는 동선이 상당히 불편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요리할 때는 가스레인지 옆에 요리를 준비할 수 있는 조리대가 있어야 채소와 야채 등을 다듬어 냄비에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방은 바로 개수대가 옆에 있어서 요리를 준비하는 동선이 상당히 불편하게 구성되어 있었죠. 그래서 싱크대 동선을 다시 짜고 상하부장을 전체 교체하였습니다. 싱크대 색상은 주방의 답답함을 없애기 위해 그레이 톤으로 무게를 주고 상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보다 넓어 보이는 색상으로 교체하였죠. 그 외 조리대와 상부장 싱크대 공간을 음식물이 튀어도 쉽게 닦아낼 수 있는 코팅된 그레이톤의 타일로 변경까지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싱크대 교체 및 리모델링 시공 시에는 세 가지 이상의 색상을 쓰지 않는 것이 통일감과 더욱 세련된 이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된 주방 싱크대 어떠세요? 모델하우스 같지 않나요?
당장이라도 요리를 하고 싶은 충동이 들게 합니다. 참고로 저는 요리를 잘 못하니까 나중에 놀러 오시면 짜파구리는 기가 막히게 끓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소주 한 잔까지 밤새 달려보도록 하시죠. 아, 자꾸 이야기가 산으로 가는데 다시 인테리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주방의 마지막 포인트, 식탁 등, 즉 조명입니다. 기존 조명은 고민의 여지도 없이 즉시적으로 교체하기로 하였습니다. 너무 오래되고 녹이 슬어 작동이 불가능했기 때문이죠. 식탁 등은 북유럽 스타일의 조명으로 교체하였으며 호불호가 없는 색상으로 원목 펜던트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뭐야, 여긴 유럽인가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수도 설비 포함 싱크대 백구십만 원의 지출 비용이 발생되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를 마무리하고 드디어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복도가 보이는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은 제가 유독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창문을 열었는데 뭐가 보인다? 바로 복도가 보였습니다. 이게 바로 복도 조망이 보이는 복도권이죠. 해당 방의 인테리어 중 크게 시공 부위는 방문, 문틀, 서랍장, 시트지 작업 등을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창문 샤시들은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 교체하지 않고 시트지로 시공을 마무리하였죠. 잠시 바뀐 모습의 공정을 감상해 보도록 하시죠. 천장 등은 엘이디로 변경하였고 벽지는 화이트 컬러, 광폭 합지와 삼성 필름 펄 시트지를 구성하였습니다. 참고로 모든 방문들은 교체하지 않고 시트지 작업을 통해 리폼을 진행하였죠. 자, 이렇게 시트지 작업과 벽지 작업만으로도 새집 같아 보이시죠? 이제 더 이상 복도 조망권이라고 놀리는 사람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창문을 열면 바로 베란다가 보이는 곳이었죠. 해당 방 또한 기존 작은 방과 동일한 구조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즉 엘이디 교체, 문 시트지 작업, 화이트 톤의 벽지 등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하였죠. 핵심적인 요소는 깔끔하며 보다 넓어 보이는 공간을 연출하려고 최대한 초점을 맞추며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한마디로 기존 갈색으로 구성된 올드한 인테리어를 없애는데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너무 하얀색인가요? 실제로 보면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톤 다운된 화이트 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대망의 화장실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기존 화장실의 타일 일부는 크랙이 있어 리폼은 어려워 보였습니다. 즉, 한 면의 타일만 교체하더라도 추후에 남은 타일까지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죠. 자, 벽 타일은 라이트 그레이 이백에 삼백, 바닥 타일은 진베이지에 이백오십에 이백오십 각 타일로 시공하였습니다. 타일 작업만으로도 기존 우울한 화장실에서 모던하고 심플한 화장실로 탈바꿈 되었습니다. 그 외 욕조는 상태가 나쁘지 않았고 많은 분들이 사용을 원하기에 깨끗하게 청소하여 사용하기로 하였죠. 자, 그럼 나머지 수납 공간에 일도 도움이 안 되는 그냥 거울과 기존 올드한 기존 수납장은 전부 철거해 버리고 일체성 대형 거울과 수건함을 설치하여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기존 일자형 노후된 세면대를 전부 철거 후 볼이 보다 넓은 세면대로 교체하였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젠다이를 시공을 통해 실사용의 질을 좀 더 높였습니다. 여기서 젠다이 시공을 하는 이유는 수건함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기에 머리를 숙였다가 들 때 위에 선반에 머리가 닿을 수 있습니다. 급하게 머리를 부딪히면 그대로 잠들 수도 있죠. 그래서 젠다이 시공을 통해 일부 유격을 만들어 실사용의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공간에다가 칫솔, 치약, 핸드 워시 등을 배치까지 가능할 수 있게 했죠. 자, 어떠세요? 화장실에서 씻을맛 나겠죠? 언제 한번 목욕하러 오세요. 참고로 수건은 셀프입니다. 비용은 철거 교체 등 이백삼십만 원으로 시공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안방의 경우 기존 명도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전세입자 분이 샤시 유리 및 보일러를 전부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하기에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부 시트지로 리폼하였고 실리콘으로 마감 처리를 진행하였죠. 참고로 샤시 시트지 교체 시 본드가 이곳저곳 붙어 있어서 떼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또한 유격이 잘 안 맞는데 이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갑니다. 샤시 뒤쪽에 구멍이 있는데 이 부분을 드라이버로 조정하시면 위아래의 유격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턱대고 교체하지 마시고 실사용함에 있어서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장 전등은 수명이 길고 보다 밝은 느낌을 주기 위해 엘이디 전등으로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베란다 부분은 타일의 상태가 그리 나쁘지 않아 깨끗하게 청소하여 리폼하였죠. 그 외 변색된 공용 파이프 및 배관 전부는 방수 페인트로 도장하였고 기존 선반은 너무 녹슬어 철거 후 깔끔하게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보일러는 이전 임차인 분이 전부 교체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우 양호합니다. 자, 그럼 총 요약해서 방 세 개의 인테리어 비용을 말씀드려 볼게요. 전체 시트지 시공, 문틀, 문짝, 샤시, 서랍장 등 삼성 필름 펄 화이트 시트지 약 백오십만 원, 엘이디 조명, 거실 펜던트와 자재 포함 칠십만 원, 도배는 엘지 화이트 컬러 광폭 합지, 장판은 케이씨씨 마블 대리석 장판 이 점 이 티 적용하여 백사십만 원, 토탈 합계 삼백육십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거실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거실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바로 가족들과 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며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장소입니다. 아빠들은 통상 뭐하죠? 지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며 샤워 후 너덜너덜한 티셔츠 입고 맥주 한잔하며 가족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그러기에 좀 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중 아트홀은 보일러 컨트롤러, 인터폰, 콘센트 등 지저분하게 구성된 것을 비디오폰으로 전체 교체를 진행하였죠.
배선 정리는 비디오폰 뒤로 약 일 미터 정도의 목재를 두어 선을 한 곳에 모으면서 보이지 않게 처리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섬세함의 끝판왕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 천장처럼 보이는 나무 몰딩이었지만 우리 인테리어의 컨셉과 맞지 않아 전부 철거하였고 보다 심플하고 개방감 있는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가족들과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수 있는 아늑한 거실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매 낙찰 후 기존 전세입자분이 팔 년 동안 거주한 노후 아파트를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되었죠? 우리 멘티님이 인테리어 후 집을 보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에 남습니다. 자, 그럼 인테리어를 진행한 전체의 견적 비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시트지 작업, 삼성 화이트 펄 시공으로 백오십만 원, 철거 및 폐기물 처리 비용 오십만 원, 화장실, 주방, 베란다 전체 타일 시공 백만 원, 도배 엘지 화이트 컬러 광폭 합지, 장판은 케이씨씨 마블 대리석 이 점 이 티 시공으로 백사십만 원, 전체 조명 및 전기 작업 칠십만 원, 욕실 세면대, 화장실 등 전체 이백삼십만 원, 페인트 리폼 작업 육십만 원, 싱크대 및 수도 제설비 포함 백구십만 원, 현관 장민 목수 포함 구십만 원, 중문 백이십만 원, 총 합계 천이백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해당 견적안은 집 내부의 상황에 따라 혹은 자재 사입에 따라 상의할 수 있기에 참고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정은 대장티비 멘티님이 회사를 다니고 계셔서 셀프 시공 없이 대장티비 직영 인테리어 공사 업체에게 도급으로 계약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계약 전 멘티님이 이 정도 인테리어를 진행하면 다른 인테리어 업체들이 최소 이천만 원 이상의 비용을 요구했는데 천이백만 원에 저렴하게 잘 마무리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말씀 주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현재도 상승장에 있는 아파트라 인테리어 완료 후 주변 전세 시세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우상향하여 전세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대장티비 멘티님이 낙찰받은 아파트 인테리어 한 영상을 전체적으로 전달드렸습니다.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 그것도 팔 년 동안 전세를 살고 계셨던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거용 부동산의 가치 상승, 즉 인테리어를 통해 새롭게 탈바꿈하였고 현재는 주변 전세 시세 대비 약 삼십 퍼센트나 높은 금액으로 초단기로 전세를 구성을 완료했습니다. 부동산의 외부적인 요인은 투자자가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즉 지하철을 떼서 우리 집 앞으로 가져다 놓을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학교들 또한 개인의 영향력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단, 집 내부의 가치는 투자자가 충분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주거용 부동산의 가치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인테리어를 통해 보다 높은 기대 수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동산의 가치 상승을 만들다 보면 결국 부동산의 생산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즉, 노후된 주택을 허물고 신축을 하거나 혹은 건물 리모델링, 상가주택 신축 등으로 부동산의 가치 상승을 만들어가게 되죠. 이 작은 시작점은 집 내부 인테리어부터 시작된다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소액의 주택을 매입하고 인테리어를 통해 가치를 높여 수익을 만드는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디벨로퍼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대장티비 시청자 모든 분들이 소액 부동산 경매로 생산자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옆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